귀여워. <laughs>
저요? 저는 다른 회식 때 자주 왔답니다.
뭐 한다?
회식 때 자주 오셨고 영도에 자주 와보셨나요?
아니요, 한 두 번 정도 와봤어요.
언제가 마지막 방문이세요?
구월?
이번 달 구월요?
이번에 구월.
이번 연
네.
어, 얼마 안 되셨네요. 이번 달 구월은 뭐예요?
네. 아, 근데 그냥 출장으로 와가지고.
<laughs> 어, 이렇게 영도의 맑은 바다를 보는 건 거의 처음이시겠군요.
네. 네. 너무 이쁘네요.
저도 근 이십 년 만에 와봤는데요.
이십 년.
<laughs>
나이 인증.
제가 생각한 것보다 영도는 훨씬 예쁘네요.
스무 살은 넘었다는 말입니다.
어. <laughs>
<laughs>
이거 하나 잡숫고 하세요.
다 올라가야 돼.
스타벅스.
야, 이거 계단이 왜 이렇게 가팔라?
다 그래. 그래도 여기가 더 가플.
수제 단팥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도 마실 거예요.
네, 뜯어주세요.
짜자잔.
어디서 사온 건가요?
광안리에 맛집이 있다고 하네요. 아, 그냥 들고 뜯으면 되는데.
아, 맛있겠다.
빠바잔.
옛날 단팥빵 스타일이다.
네.
빠바밤. 짜잔.
어, 빛깔이 아주 예쁘게 나오네. 먹어봅시다. 등분은 잘 해주세요, 선생님.
안에 넣어서 하죠.
네.
하나, 둘, 셋.
제대로 나누는지 기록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거죠.
같이 안 먹으세요?
네.
제가 큰 걸 먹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아니, 봐야 합니다. 실제로 큰지. Very good 등분.
아, 잘했네. 아, 이건 뭐죠? <laughs>
아, 그건 갈라. 어, 어쩔 수 없어. 요거 드세요.
이건 누가 먹는?
예쁜 거 드세요.
네. 그, 그만. <laughs>
음!
맞네.
호두가 맛있어요.
아니, 얘네가 이렇게 왜 이렇게 다 뛰어가는 거야? <laughs> 얘 출렁거려. 우리는 지금 흰여울 문화마을 터널을 지나서 밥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 아까 터널에 사람이 엄청 많았어, 그지?
완전.
그래, 내가 진짜 무슨 핫플 관광지에서 <laughs> 사진 찍는 수준이었어.
진짜. 외국 온 줄.
자, 건강을 생각하는 발걸음. 하지만 손이 너무나 <laughs> 손이 너무나 아픈 것 같은.
사랑하는 사람이 생겨나는 오늘. 너와 나. 아, 워터. 좀 잘 살렸지 않나?
아니.
어때?
그거네.
어, 쏘리. <laughs>
<laughs> 치워서 맨 거기 넣을 뻔.
어, 빌런 그 자체.
어. <laughs> 그 말이 너무 웃겨. 빌런 그 자체가 너무 웃겨. 대박. 여기야. 대박, 대박.
아, 너도 짬뽕이었구나.
야, 대박.
짬뽕 냄새.
아, 대박.
내 돈까스 좋은 거지, 맞지?
<laughs> 어, 이쪽에 넣으네.
리뷰 근데 보여드려야 되는데, 리뷰.
돈까스는 중간에 놔주시겠어요?
리뷰 지나갔다.
어, 아, 아, 네.
네. 우와. 맛이 어떤가요, 짬뽕?
음.
맛있어요?
응.
대존맛 해줘라, 대존맛.
대존맛.
근데 매워요.
어. 여기가 열리는 그 다리구나.
음.
아, 아, 아.
도개교.
그래, 얘가 아까 설명해줘서 해줘라. 한 번 더 얘기해줘라.
다리 열리면 다리 닫힐 때까지 못 빠져나가거든. 잘못 시간 잘못 걸리면 뭐 기상 상태 안 좋고 다리 열리는 날 하면 그때 두 시간 걸쳐 있었대, 영도 안에서.
어. 좋다.
자, 여러분 폰을 빠뜨리는 역사적인 순간 함께 하시죠.
그럼 이제 같이
<laughs>
어, 이것도 예쁘네.
아,
코듀로이도 예쁘다.
어.
어.
어? 나 산 거 이거다.
어. 보자. 우리 친구가 산 거. 어.
응. 응.
기세.
음, 얼그레이 블라 블라. 무슨 레몬 콜드브루. 인디 카페 아메리카노. 무슨 티백을 쓰나요?
처음 보는 거야. 담, 안? 근데 콜드브루 냄새인데 약간 레몬이 올라오는 것 같아.
응. 어, 살짝.
음.
소독되는 느낌이라는 게 너무나 묘사를 잘했다.
어.
아까 그 빌런,
어. <laughs>
빌런, 빌런 그 자체.
아.
<laughs> 어, 왜냐면 너무 그 말이 너무 좋아요.
어.
아니, 잘.
아, 예쁘다. 어, 뒤에, 오, 찍찍이가 있어. 어, 좋네. 안을 한번 볼까요? 오, 안에도 지퍼가. 어, 딱 괜찮다.
그러니까 잘 샀다. 덕분이에요.
음, 잘 샀어요.